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나라 팔아먹는 놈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교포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제가 실상을 적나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세 갈래로 찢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충격적인 내용을 잘 보시고 많이 퍼뜨려 주세요. 첫 번째는 빨갱이는 절대로 안 된다. 나라가 적화되면 다 끝난다. 빨갱이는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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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는 극우 보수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로 경상남북도, 강원도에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들, 이 사람들은 간첩도 좋고 빨갱이도 좋다. 우리 편이면 다 된다. 보수 극우를 물리치려면은 우리가 다 함께 똘똘 뭉쳐서 보수 극우를 쫓아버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두 번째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는 누구냐? 빨가면 어떻고 파라면 어떠냐? 그저 먹고 사는데 지장만 안 주면은 좋다. 마치 물에 술 탄 듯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충청남북도와 경기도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라가 갈기갈기 세 갈래로 찢겨 있습니다. 도둑놈, 사기꾼, 땅도둑놈 잡아야 합니다. 국민이 깨어나야 잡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어제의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세계 육 대 강국입니다. 나라의 위신이 있지 않습니까? 나라의 프라이드가 있지 않습니까? 국민 여러분, 도둑을 잡아야 됩니다. 사기꾼을 잡아야 됩니다. 빨갱이를 잡아야 됩니다. 국민들이 나서야 합니다. 오늘은 나라 팔아먹는 놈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부추연이 뭡니까? 부추연은 부정부패 추방시민연합회를 줄인 말입니다. 그러면은 부추연은 어디로 들어가야 볼 수가 있나요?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부추연이라고 치세요. 그러면 화면이 바뀌면서 맨 위 메뉴에 동영상이라고 뜹니다. 그 동영상을 누르세요. 그러면은 그동안에 방송된 무려 천이백여 개 동영상이 와르르 쏟아져 나옵니다. 많이 보시고 많이 퍼날러 주세요. 감사합니다.